나이 들어서도 일할 수밖에 없는 세상, 여러분은 몇 살까지 일하고 싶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사회가 맞이한 중요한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고령층 경제활동 인구 천만 명 시대가 도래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새벽 칠십이 세 김씨 할아버지는 오늘도 일터로 향합니다. 김씨는 매일 새벽 지하철 청소 일을 합니다. 연금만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 한 달 팔십만 원 생활비도 안 돼요. 그의 이야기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범합니다. 그리고 이 평범함이 지금 대한민국 노인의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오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사이 고령층 인구는 천육백사십사만 칠천 명. 그리고 그중 경제활동 인구는 천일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오 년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래 처음으로 천만 명을 돌파한 겁니다. 이제는 십오 세 이상 인구 세 명 중 한 명이 고령층, 그중 열 명 중 여섯 명은 여전히 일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령층 취업자는 구백칠십팔만 명. 고령층 경제활동 참가율은 육십 점 구 퍼센트, 고용률은 오십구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고령층이 여전히 일을 할까요? 통계청은 고령층의 근로 희망 이유 일 위로 생활비 보탬을 꼽았습니다. 무려 오십사 점 사 퍼센트. 연금이요? 한 달에 팔십에서 구십만 원 들어오는데 그 이하도 많습니다. 그걸로 생활이 되겠어요? 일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해야죠. 죽을 때까지 일해야죠. 안 그러면 굶어야 하잖아요. 노인들의 일터는 보건복지, 제조업, 청소경비 같은 단순 노무직이 대부분입니다. 한때 회사에서, 가게에서 혹은 공장에서 한 시대를 살았던 그들은 지금 다시 사회의 가장 아래 노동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실제로 고령층이 받는 월평균 연금은 팔십육만 원. 국민연금연구원이 발표한 일 인 기준 최소 노후 생활비 백삼십육만 원의 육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겁니다. 고령층의 일자리 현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고령층 중 삼십 퍼센트만이 자신이 가장 오래 다닌 일자리에 여전히 근무 중이고 칠십 퍼센트는 이미 그만둔 상태입니다. 그만둘 때 평균 나이는 오십이 점 구 세. 퇴직 사유는 사업 부진 폐업 이십오 퍼센트, 건강 문제 이십이 점 사 퍼센트, 가족 돌봄 십사 점 칠 퍼센트 등이었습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새로운 일자리로 유입되지만 이들 대부분은 단순 노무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서비스직 십사 점 오 퍼센트에 종사하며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을 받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일하고 싶을까? 이제는 일하는 노인의 나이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령층이 희망하는 근로 연령은 평균 칠십삼 점 사 세. 죽을 때까지 일한다는 말이 농담이 아닌 시대가 온 겁니다. 희망하는 임금은 삼백만 원 이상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이백만 이백오십만 원 십구 점 사 퍼센트의 그 뒤를 이었습니다. 즉, 단순 생계유지 이상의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는 연금만으로는 버틸 수 없어서 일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생계를 위해 다시 노동시장으로 돌아와야 하는 현실. 이제 질문은 명확합니다. 우리는 나이 들어서도 일할 수 있는 사회를 준비하고 있는가? 혹은 노후를 존엄하게 보낼 수 있는 제도를 갖추고 있는가? 여러분은 몇 살까지 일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의 노후는 어떤 모습이길 바라시나요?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여러분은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연금으로 살아갈 수 있나요? 아니면 김씨 할아버지처럼 칠십이 넘어서도 새벽 일을 하게 될까요? 우리는 지금 노후에도 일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회가 대답해야 할 때입니다. 노인은 언제쯤 편히 쉴 수 있습니까? 당신의 부모님 그리고 당신의 노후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이제 노인도 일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김모 교수 노인복지학. 연금이 너무 적습니다. 월평균 팔십육만 원인데 최소 노후 생활비가 백삼십육만 원이라는 걸 감안하면 근로소득 없이는 생계가 불가능한 구조죠. 실제로 고령층 절반만이 연금을 받고 있으며 그마저도 생활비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은퇴 없는 노동의 사회적 문제. 박모 연구원 노동정책연구소는 말합니다. 고령층이 계속 노동시장에 남으면 청년 일자리를 잠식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 고령층 스스로도 안정적인 일자리가 아닌 저임금 불안정 노동으로 내몰리는 게 문제죠. 해법은 정책 대안 소개, 연금 개혁 기초연금 확대 및 국민연금 지급 수준 조정, 고령 친화 일자리 확대 단순 노무 외 전문성 있는 시니어 일자리 창출, 평생교육 및 재취업 지원 기술 재교육으로 노동시장 적응력 강화, 세대 균형 고용 정책 청년 고령층 상생 일자리 구조 설계, 전문가 인터뷰. 고령층 노동은 불가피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단순 노동으로 내모는 게 아니라 이들의 경험을 살린 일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은퇴 없는 삶이 당연해지기 전에 우리 사회는 연금 노동복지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다시 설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지금 제도 이대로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공유해 보세요.